하루가 너무 버겁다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. 사람 때문일까요? 환경 때문일까요? 내 삶이 왜 이토록 힘든지, 무엇이 나를 불행하게 만드는지 묻게 됩니다. 그럴 때 법정스님의 이 한마디가 마음을 조용히 멈추게 합니다. 불행은 바깥이 아니라 안에서 시작된다. 누군가와 비교하며 마음이 아프고 과거를 떠올리며 후회에 젖고 아직 오지 않은 내일을 걱정하느라 오늘을 놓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그 모든 불행의 시작은 바로 내 마음속 작은 틈에서 비롯됩니다. 우리는 바깥 세상을 바꾸려 애쓰지만 내 마음 하나만 달라져도 세상이 전혀 다르게 보이기 시작합니다. 불행은 조건이 아니라 해석입니다. 내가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 마음은 문을 닫고 세상은 회색빛이 됩니다. 하지만 잠시 멈추고 지금 이 순간에 숨을 고르면 아주 작은 것들에서 따뜻함이 느껴집니다. 햇살이 스미는 창가, 따뜻한 차 한 잔, 지금 내 옆에 있는 누군가의 말 한마디. 행복은 바깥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. 그건 내 안에 아주 오래전부터 머물고 있던 조용한 친구입니다. 당신이 불행하다고 느껴질 땐 세상이 아니라 먼저 내 마음을 다독여 주세요. 그 마음이 풀리면 불행이 아니라 평화가 다시 시작됩니다.